안녕하세요. 오늘은 항암 치료를 진행하다 발생하는 부작용 중에 하나인 불면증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암 환우분에게 불면증은 암을 진단받는 순간부터 투병 중 불안함과 우울함을 겪게 되면서 나타날 수 있는데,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숙면을 하지 못하면 체력이 떨어지고 면역이 저하되게 됩니다. 항암 치료를 받는데 필수적인 체력이 저하되면 치료 효과를 기대하기가 힘들고, 또한 불면증이 지속되면 면역력이 떨어져 일반적인 감기부터 암까지 각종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불면증에는 잠이 들기가 힘든 불면증, 잠이 들어도 계속 깨면서 뒤척이는 불면증 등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불면의 원인을 육체적인 이유와 정신적인 이유로 나누어집니다. 큰 병을 앓고 나서 몸이 허약해진 경우나 정신적인 번민, 걱정과 스트레스가 과도하여 허분, 마음이 안정이 되지 않고 두근두근하면서 불안한 상태를 허분이라 하죠. 그런 경우 두 가지 종류이죠. 잠을 제대로 못 자 일반적으로 수면 유도제인 졸피뎀, 트리아졸람도 많이들 처방받아 복용하시죠. 이는 뇌 가바 수용체를 조절해 중추신경계의 흥분을 억제해 잠들게 하는 약품으로 즉각적인 효과가 있습니다만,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의존성이 있고 오남용이 우려되며 내성이 생겨 인지기능 저하가 조금 나타날 수 있죠. 특히 졸피뎀의 경우 환자의 약 한 1% 정도에서 환자 본인이 기억하지 못하는 수면 중에 보행 증상, 음식물 섭취 증상 등 특이한 행동이 나타날 수 있고, 또한 임의 중단 시 금단 증상이 있어 약 처방 일수 제한이 있을 정도이니 꼭 전문가와 상담하셔 복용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수면 유도제 복용 전 먼저 스스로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수면을 위해 수면 습관, 수면 인식, 수면 위생을 정비하는 것을 행동요법이라고 하는데요. 수면 공간을 명확하게 분리를 해서 침대에서는 잠만 자도록 하다 보면 침대라는 공간이 잠자는 공간으로 인식되어 파블로프의 개처럼 침대에 누우면 자동적으로 잠이 오게 되는 효과를 기대하는 것이죠. 낮에 햇빛을 쐬게 되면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유도 호르몬이 분비되어 밤에 잠이 잘 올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그래서 낮에 햇빛을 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반대로 밤에 핸드폰이라든지 TV라든지 컴퓨터를 오래 하게 되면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는 불면증의 원인이 되곤 합니다. 끝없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으로 잠이 안 올 때는 자려고 노력을 하면서 시계를 계속 본다든지, 아, 지금 자면 3시간 밖에 못 자네, 큰일 났다 등등 이런 다양한 생각을 하기보다는 수면 유도 음악을 듣거나 차라리 잠자리에서 벗어나 조금 걸으면서 또 책을 보거나 명상을 하는 방법들이 오히려 좋습니다. 불면증은 소화가 되지 않아 불편한 소화로 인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저녁에 식사를 많이 하시는 것도 불면증의 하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음식물이 위장에 남아있는 상태로 수면을 하게 되면 자는 동안 장 위는 쉬지를 못하고 계속 운동을 하기 때문에 수면의 질이 떨어져 충분한 시간을 잤는데도 불구하고 개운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 잠들기 최소한 4시간 전에는 모든 식사를 마치고 어느 정도 공복인 상태로 유지를 하면서 잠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소변 때문에 잠자는 중간중간 깨시는 분들은 저녁 식사 이후로 액체, 그러니까 물로 돼 있는 이 음식물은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의학적으로는 불면증의 산대추씨를 주재료로 한 이 산조인탕을 많이 처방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천연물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화학적으로는 수용체를 차단하는 것보다는 즉각적인 효과는 떨어지지만, 저희 병원에서 이 산조인탕을 발효를 해서 부드럽고 흡수가 잘 되도록 차로 해서 잠자는데 힘들어 하시는 환우분들에게 많이 드려봤는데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먹은 후부터는 잠을 잘 주무신다는 이야기를 하셨고, 어떤 경우에는 몇 년 동안 수면제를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잠을 제대로 못 자는데 산조인탕을 먹고 완전히 약을 끊고 잠을 숙면을 하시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산조인은 약 2500년 전 신농본초경에 처음 기록된 매우 오랜 역사를 지닌 약재로 불면에 대한 이 천연물 한약의 효과를 여러 임상 연구에서 가장 많이 사용된 약재입니다. 성분은 스피노신과 주주보사이드가 산조인의 주요 활성 물질로 수면을 위한 가바와 세로토닌계에 작용하여 수면 진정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다양한 연구에서 산조인탕은 단독요법으로도 효과적이고 화학적 신경 안정제와 양약과 같이 수면제와 병행했을 때도 훨씬 효과적으로 수면 질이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침으로는 이 신경을 많이 써서 스트레스를 받고 하면 머리 쪽에 몰려있는 기운을 우리가 맞는 침, 이 맞는 침도 수면에 효과가 있는데, 특히 이 신경을 많이 쓴, 그리고 이 머리 쪽으로 너무 복잡한 그런 이 기운이 이 위쪽으로 많이 올라와 있는 경우 이 하기시켜주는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그게 대표적인 게 족삼리고 또 머리에 백회, 신문혈 등이 있습니다. 이 약침으로는 멜라토닌과 세로토닌 전구체가 함유되어 있는 섬수, 즉 이 두꺼비 독에서 추출한 약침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이 질 높은 수면을 해야만 이 오늘의 육체적, 정신적인 피로가 회복되어 내일 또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힘든 치료를 겪어야 하는 암 환우분들께서 잠을 잘 못 자게 되면 면역력이 저하되고 대사도 떨어지고 기분까지 다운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모두 꿀잠 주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